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물, 검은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검은콩은 작은 씨앗이지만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귀한 식품이죠. 검은콩, 왜 좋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다양한 영양소에 있습니다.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 이소플라본, 식이섬유, 레시틴, 단백질, 미네랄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잡아내 노화를 막고 특히 눈 건강에 좋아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눈 건강을 위한 자연 보약이라고 할 수 있죠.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갱년기 여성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갱년기 증상 완화는 물론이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주니 여성 건강을 위한 필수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죠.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비를 예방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장 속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레시틴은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기억력 향상에도 효과적이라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도 좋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기본 성분으로 근육 성장과 회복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몸의 건축 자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미네랄은 칼슘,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여 뼈 건강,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검은콩, 어떤 질병에 좋을까요? 검은콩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예방, 골다공증, 뇌 건강 등 다양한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에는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들에게도 좋은데 혈당 조절을 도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검은콩, 누구에게 좋을까요? 검은콩은 누구나 섭취하면 좋은 식품이지만 특히 갱년기 여성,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사람, 변비가 있는 사람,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눈 건강이 걱정되는 사람들에게 더욱 좋습니다. 검은콩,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검은콩은 밥에 넣어 먹거나 차로 끓여 마시거나 두유로 만들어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검은 콩밥은 가장 기본적인 섭취 방법으로 밥에 검은 콩을 넣어 함께 지어 먹으면 영양 만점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검은 콩차는 소화 촉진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따뜻하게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검은콩 두유는 우유 대신 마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보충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 좋습니다. 검은콩 섭취 시 주의사항. 검은콩은 좋은 식품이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콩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는 요오드 함량이 높은 해조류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검은콩의 놀라운 효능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검은콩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부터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